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사 차 대폭발로 극단적인 단절을 경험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자연스럽게 신앙인으로 갖게 되는 질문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에 계실까? 하나님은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실까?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이건 비단 코로나에 닫힌 시기이기 때문만이 아니고 우리 연약한 인생으로서는, 유한한 인식 능력을 가진 사람으로서는 불가피하게 신의 존재를 인식을 하고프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존재하실까, 어떤 방식일까, 어떤 모양이실까 하는 것에 대해서는 피할 수 없이 제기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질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을 하는 우리들의 마음은 두 가지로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찾고 발견하고 느끼고 만지고 싶은 그런 간절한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을 직접 만나보고 싶고, 아니면 하나님의 음성이라도 듣고 싶고, 그래서 내 삶에 겪는 여러 가지 힘겨운 문제들, 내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고민, 이런 것들을 직접 하소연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해결 방법을 얻고 싶은 그러한 마음에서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 하나님은 어떻게 계실까? 하는 질문입니다. 또 하나의 마음은 하나님을 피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도스토예프스키는 이 세상에 하나님만 안 계시다면 내 마음이 얼마나 자유로울까 하는 마음을 피력한 적이 있는데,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를 알면 하나님을 피해 다니기가 좋겠죠. 하나님께서 어디 계신지 그것만 알면 우리들의 삶이 한결, 그래서 우리가 사업을 하면서도 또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도 이 순간만큼은 하나님이 눈을 좀 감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을 갖는 것도 이런 마음에서 비롯된 걸 겁니다. 이것이 조금 더 발전하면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특정 장소에 가두어 놓고 우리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고 우리가 또 필요할 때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열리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 하고 알고 싶고 하나님은 어떻게 계실까 하는 것을 알고자 하는 마음도 갖게 될 겁니다. 서양의 중세시대에 로마 카톨릭 교회는 어, 터키의 오스만 투르크 제국에 의해서, 이슬람 세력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지를 빼앗긴 긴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예루살렘 성지를 되찾겠다는 명목으로 거대한 십자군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십일 세기부터 십삼 세기까지 근 이백 년에 달하는 시간 동안 무려 여덟 차례에 걸친 대규모 원정 공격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때 전쟁에 참가한 이 로마 캐톨릭의 용사들이 가슴과 어깨에 십자가 문양을 하고서 참가했다고 그래서 이들을 십자군이라, 십자군대라 그렇게 부릅니다. 십자군에 참가하는 기사들은 전쟁에 참가하기 전에 신부들로부터 세례를 받고 나갔습니다. 그들은 전신 세례를 받았습니다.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온몸을 물에 담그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때 세례 받을 때 몸을 전체적으로 세례받고 했지만 단 하나 자신들이 소유한 칼에 대해서는 세례나 축복 기도를 드리지 말 것을 주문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들은 자신의 칼에 대해서는 세례를 받지 않도록 했을까? 그들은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다 주님의 것이오니 주님께서 보호해 주옵소서. 그러나 이 칼만은 제 마음대로 사용하게 해 주옵소서 하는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의 계획으로 제한하고 싶은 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누구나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시지만, 또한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요 순간만큼은, 이 영역에서만큼은 하나님이 아니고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내 욕망대로 하고 싶은 그러한 욕구를 누구나 다 지니고 있을 겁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들은 다윗이 우여곡절 끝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롭게 들여다보면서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무사히 옮겨오는 그런 과정을 함께 읽고 묵상했습니다. 법궤가 예루살렘에 도착한 이후에 다윗은 법궤의 덕을 받아서 사방의 모든 대적, 특별히 블레셋을 비롯한 모든 이방 족속들을 제압하고 통일왕국의 기틀을 세우는 왕으로 등장합니다. 근데 성경은 이 모든 것은 다윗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동행하심의 결과였다고 오늘 일 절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반드시 고백해야 될 내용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심을 꼭 기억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다윗이 점점 강대해지면서 국제적인 지도자로 부상하게 됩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지중해 연안의 두로라고 하는 지역의 히람 왕이 다윗을 위해서 자기네 지역의 세계적인 명물인 레바논 백향목으로 된 왕궁을 지어주었다는 것이 사무엘하 오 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는 이 시점에 다윗은 그렇게 지어진 아름다운 백향목 왕궁에서 행복한 생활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면서도 늘 다윗의 마음 한켠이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은 이렇게 아름답고 편안한 백향목 궁전에 살고 있는데 자신이 모셔온 하나님에게는 여전히 장막, 즉 성막 안에 그 보잘것없는 텐트 안에 모셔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하나님의 궤를 모실 성전 건축 계획을 나단 선지자와 더불어서 상의하게 됩니다. 나단 선지자가 이것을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밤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는 성전 건축에 대한 다윗의 열망, 그리고 다윗의 정성에 대해서 분명하게 하나님의 입장을 전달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는 계획을 반대하십니다. 동일한 상황을 전해주는 역대상 십칠 장 사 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나단에게 다윗에 가서 이렇게 전하라 하시면서 말씀을 주시는데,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하고 분명하게 선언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같이 다윗의 성전 건축을 반대하시는 가장 큰 이유는 역대상 이십이 장 팔 절에 보면 다윗이 전쟁을 통해서 너무나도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평화의 상징, 샬롬의 상징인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에는 부적절하다라고 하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법궤를 운반하는 것도 성전을 건축하는 것도 인간의 바람이 아무리 간절해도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으시면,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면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인간의 욕망, 우리의 욕망을 가지고 하나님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구하고 바라는 것, 그것이 기도의 핵심임을 다시금 깨닫게 돼요. 그런데 오늘 저는 여러분과 더불어서 다윗의 성전 건축 계획을 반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좀 더 깊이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도대체 무엇을 원하시는 분인가? 하나님은 어떻게 존재하시는 분이신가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스스로 밝히신 부분을 보겠습니다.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내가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언제 내가 머물 성전을 안 만든다고 너희를 질책한 적이 있느냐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사건 이후부터 집안에서 평안하게 살아본 적이 없고 또한 그럴 의사도 전혀 없음을 지금 분명하게 밝히시는 거죠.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옮겨 다니는 곳마다 천막에서 천막으로, 그것이 설령 불편하고 초라하더라도 그렇게 옮겨 다니는 존재임을 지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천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머물 거처, 하나님의 거처는 고정된 특정 장소가 아니라 바로 백성들이 있는 곳이고 언제든지 백성들과 더불어 떠나고 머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본성을 지니고 있음을 알려주신 말씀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훌륭한 곳, 좋은 곳에 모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훌륭한 신앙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특정한 공간이나 장소에 갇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계신 그곳이 바로 성전이다라고 하는 이 믿음을 다윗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 이렇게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원하시는 대로 당신의 백성들 가운데 머무르시고 당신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당신의 백성들의 아픔을 위로하시는 그러한 것을 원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바람이나 욕망에 의해서 그렇게 갇혀 계실 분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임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있는 곳이라면 그것이 아무리 고난의 상황이라도 우리를 찾아서 장막을 떠돌아다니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셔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광야에서 장막과 성막을 떠돌아다니시던 그 이유 두 가지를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것은 인간이 하나님을 위하여 집을 짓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집을 지어주시는 존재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집을 짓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우리들의 삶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임을 알게 하시려는 것이 그 목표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집을 지어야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의 집을 지으신다 라고 하는 것은 오해하기는 쉬운 말씀입니다. 성전을 아름답게 가꾸고 하는 일이 불필요하다는 일이 아닙니다. 다만 이 일의 주인이 누구신가 하는 것을 분명히 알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집을 짓기 위해서 우리 삶의 한복판으로 언제나 거하시는 분이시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고난 중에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 한복판에서 우리의 집을 지으시려고 오늘도 장막을 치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의 인생집을 잘 짓고 우리의 가문을 하나님의 뜻대로 형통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가운데 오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을 잘 맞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법궤를 우리가 이야기할 때도 했던 것처럼 법궤를 부적처럼 모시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법궤를 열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잘 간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삶 속에 영향을 끼치시고 주인 노릇을 하시고 인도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야 될 겁니다. 그렇게 보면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바라시는 것은 하나님을 모실 장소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하는 우리 인생의 변화와 태도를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예배드리는 우리들의 삶의 자세를 변화시켜야 됩니다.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을 변화시켜야 됩니다. 다윗의 손에서 전쟁의 피비린내가 없어져야만 성전을 지을 수 있겠다고 하신 그 말씀을 들려주셨는데, 오늘 우리에게로 적용하면 우리들 삶에서 탐욕과 욕망, 미움과 시기, 질투와 거짓, 온갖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향기가 풍겨나오는 인생을 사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짓는 그러한 것임을 알려주신 말씀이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언제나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을 민감하게 생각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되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 경외라고 그러죠. 이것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올 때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순서를 맡을 때마다 두려운 마음으로 그것을 위해 준비하고 우리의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고 일주일 내에 성경 말씀에 우리들을 갖다 붙이고 그리고 우리 회중과 교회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내 입에 무슨 말씀을 담아주실까 하는 것을 기대하면서 준비하고 찬송하고 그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존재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배 안에서 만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기다리며 일주일 동안 나의 삶에 무슨 문제가 있었을까? 일주일 동안 지은 죄가 무엇이 있을까? 깨끗이 씻는 그러한 회개의 역사가 있어야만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으리라는 그러한 간절함과 아픔의 회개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마음과 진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그러한 예배 드리는 이들로 변화되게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들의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위한 집을 지어가는 이 성도들을 위해서 다윗을 통해 특별한 하나님의 은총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성경학자들이 다윗 언약이라고 불리는, 부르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실로 엄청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주관자가, 주권자가 내가 될 것이라. 너의 이름을 빛나게 할 것이라. 이스라엘에게 정착된 거주지를 허락하실 것이라. 모든 대적으로부터 평안케 하여 번성하는 가문과 나라를 허락하시겠다. 다윗의 사후에도 허락하신 나라를 견고하게 지켜주겠다. 성전의 건축을 다윗은 아니어도 다윗의 후손을 통해 이루겠고 영원히 다윗의 나라를 든든하게 해주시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마음이 분명해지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교만하게 하나님을 모시겠다고 하나님의 집을 짓고 하나님을 우리의 의도대로 가두어 버리는 것을 싫어하셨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의 집을 지으시면서 변화된 우리의 삶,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집을 만들어 가시겠다라고 하는 그 의도를 보이신 것입니다. 다윗의 마음과 신앙, 하나님의 집을 지어야겠다는 그 마음과 신앙은 어여삐 여기시고 복주셨음을 우리들이 발견할 수 있는 그러한 대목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받고자 하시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며 우리들의 일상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처럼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들의 삶입니다.
그의 일생 동안 인도네시아에서 선교사로 보내면서 이른바 평신도 신학이라고 하는 것을 세계교회 안에 소개하고 개척했던 헨드릭 크레머라고 하는 유명한 선교신학자가 있습니다. 이분은 그때까지 하나님의 교회는 구원의 방주고 교회로 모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세계교회 안에 모이는 교회와 더불어 흩어지는 교회가 중요함을 설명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진단에 따르면 현대교회는 양육과 사역을 강조하는 모이는 교회의 특성은 잘 살리고 있지만 고난의 종으로서 세상에 흩어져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는 흩어지는 교회의 모습은 실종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안타까운 진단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흩어지는 교회, 즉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세상으로 파송되어서 각자의 영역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일굴 평신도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지어놓고 그곳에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하나님을 가두어 두려는 것보다는 하나님께서 계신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평신도의 삶, 그것이 또 하나의 진정한 교회임을 발견하고 깨닫고 역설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세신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편안하고 안락한 백향목 성전에 들어가시기 전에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집은 그렇게 지어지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주권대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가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며 세상 속에서 우리들의 인생의 집을 짓고 그렇게 살아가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평신도들을 통해 나의 집을 짓겠다는 선언을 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텐트를 치시고 거하신 것처럼, 그러면서 우리들의 인생 집을 친히 지어주시는 것처럼 이제 우리는 흩어지는 교회로서 세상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하셨던 그 일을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강력한 비대면의 시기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때일수록 우리들은 모이는 교회보다 흩어지는 교회로서의 평신도의 역할과 삶을 다시 한번 각성하고 깨달아야 될 중요한 시기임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성전 안에서만 있는 존재로 가두어 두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계시는 이 세상 모든 곳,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시고 했던 그 모든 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아름다운 평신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하나님의 흩어지는 교회로서 세상으로 반드시 나아가야 됩니다. 교회 문을 더 열고 하나님께서 나아가시는 그 모습을 세상 사람들에게 비추어 줘야 됩니다.
우리들의 직업을 통해서, 우리들의 가정을 통해서, 우리들이 만나는 모든 사회적인 사귐과 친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명심하십시다. 하나님은 가두려고 해도 가두어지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을 쫓아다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텐트를 치고 우리의 삶 속의 고민을 들으시고 우리의 인생을 짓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지어주시는 그 인생의 집을 토대로 하나님의 집을 대신 지어가시고 그 하나님의 집을 세상 속으로 널리 확장해 가시는 아름다운 흩어지는 교회로서의 평신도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특별한 은총이 이 비대면 시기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